자, 그렇다면 우리 원장님들도 이 한랭질환 좀 관심이 있으셨는지 혹은 경험한 적 있으신지 궁금한데 어떠셨, 어떠셨나요?
네, 저도 그 구두를 좀 많이 신고 출퇴근을 하다
음,
네.
보니까 어, 조금 전에 왕성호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어, 추운 겨울에 구두가 생각보다 보온이 그게 딱 보온에 적합한 신발은
그쵸.
음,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그 발이 굉장히 좀 차가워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찬 상태에서도 땀이 조금 나는 편입니다.
음.
음,
그러다 보면 이런 차고 습한 상황이 좀 지속되다 보면 네, 피부나 조직 그리고 뭐 세포 등에 안 좋은 영향을 좀 미칠 수가 있거든요.
음.
어, 우리가 한랭질환이라고 하면 뭐 손이나 발끝에 뭐 동상 이런 것만 좀 생각하시기 쉬운데 어, 우리가 영하, 영하보다 높은 뭐 영상인데 이 도에서 한 십 도 정도 되는 낮은 온도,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신발과 같은 그 안쪽에 습기 이런 부분이 좀 장시간 지속되거나 뭐 일하시는데 장기간 습기와 그런 낮은 온도가 노출되는 경우에는 동창이나 참호족 같은 증상들이 발생을 합니다. 이런 것들은 직접 세포가 어는 동상과는 조금 별개의 그 질환인데요. 요런 그 참호족이나 동창 같은 어, 동결, 비동결성 질환도 생각보다 좀 종종 발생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좀 추운 환경에 그리고 습한 환경에 많이 좀 노출이 되시는 분들은 특히나 내 손과 발에 그 보온 그리고 너무 습하지 않게 좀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좀 중요합니다.
이런 날씨에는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네, 그 요즘에 아무래도 좀 소위 말하는 패셔니스타나
아,
음,
옷, 예쁜 옷을 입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쵸.
네.
그런 분들 보면은 두툼한 옷보다는 어떻게 보면 좀 짧고 노출이 좀 과감한 옷들을 입으시는 남성 그리고 여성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데요.
음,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우리 외부의 차가운 공기, 겨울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환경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때 이런 차가운 공기를 내 몸으로 스스로 이겨낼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얇은 옷을 입는 것은 십 대나 이십 대 정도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건강이 조금 약해진 이십 대 이상 그 젊은 여성분들, 남성분들에는 이런 차가운 공기에 노출된, 지속적으로 노출되는 것 자체가 건강을 해칠 수가 있는데요. 바-, 우리가 추운 바깥에 오래 서 있는 것만으로도 좀 피로가 오기도 합니다. 이런, 어, 이런 경우를 좀 한랭 피로라고도 말을 하는데요. 우리가 밖에 나갔을 때 아무래도 춥게 되고 온도가 낮아진 상태에서 우리 몸은 신진대사가 아무래도 조금 저하되고 그리고 떨린다는 등의 체온을 높이기 위한 몸에서 분주한 작용들을 많이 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 우리 몸에서 대사는 떨어지는데 해야 할 것들은 많아지고 음. 하다 보니까 내 몸이 쉽게 피로하기 마련인데요. 어, 저는 여름의 일사병처럼 겨울의 한랭 피로도 굉장히 우리가 잘 체크를 해야 하는 건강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만약에 밖에 나갔을 때 뭐 추운 겨울만 되면 아, 난 이상하게 겨울에 밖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피곤해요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다면 일단 먼저 내 보온 상태가 어떤지, 내 옷은 두툼하게 잘 입었는지, 신발과 장갑, 모자는 잘 착용을 했는지 이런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해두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어, 평소에는 괜찮았는데 나 이상하게 이번 겨울에는 손발도 차갑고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내 평소 체력이 낮아지지 않았나라는 그런 약간의 생각, 약간의 걱정을 조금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든다면 가까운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어, 기본적으로 내 기본적으로 면역력과 체력을 높여주고 하는 것이 이 한랭피로 그리고 어, 나아가서 겨울철 질환을 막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성근 원장님, 그럼 우리 시청자분처럼 이 갱년기 증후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전반적으로 어떤 치료를 받으면 좋아질 수 있을까요?
네, 어, 한의학적 치료 생각보다 효과가 좋다고 음. 조금 전에 이준환 원장님께서 논문을 근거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음. 그렇죠.
실제로 오히려 요즘 들어서 한의원에 내원하셔가지고 어, 갱년기 증후군, 갱년기 장애를 치료받으시는 분들이 과거에 비해서 생각보다 좀 줄었다가 다시 아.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laughs> 어, 그 지금 물론 산부인과에 내원, 내원하셔서 뭐 또는 뭐 양방의원에 내원하셔서 호르몬 제제 복용을 하시거나 호르몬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어, 이런 호르몬 치료만으로 어, 내가 그 부족해진 그리고 겪고 있는 갱년기 증후군, 갱년기 증상을 다 그 좀 해소시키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한의원에 내원을 많이 하시는데요.
음.
어, 한의 대부분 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한의원에서도 갱년기 증후군이나 장애를 극복할 수 있나요? 치료를 할 수 있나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어, 한의학은 뭐 십 년, 이십 년 그만 이어온 전통 의학이 아니고 굉장히 오랜 세월부터 뭐 그 전통을 이어온 한의학이기 때문에 이런 갱년기 장애는 비단 요즘만 있었던 건 아니죠. 과거에도 있었기 때문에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한의원에서 어떤 치료를 할 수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리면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한약 치료입니다. 어, 한약 같은 경우에는 어, 갱년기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보통 간과 신장의 기운이 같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자음 강화, 그리고 보신 강장, 그리고 소간 해울, 어, 우리 몸의 음적인 어, 진액을 보강해주고 올라오는 화를 낮춰주는 한약을 처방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신장의 기운을 강화하면서 내 몸을, 내 면역력이나 기력을 튼튼하게 해주는 보신강장, 그리고 간의 소통을 도와주면서 우리 몸에 뭉친 것을 풀어주는 소간해울, 이렇게 내 몸에 맞는 진료를 통한 한약 복용을 통해서 갱년기 장애를 좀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갱년기 증후군으로 고생한다면 한의원에 내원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침치료, 그리고 약침치료가 있습니다. 어, 침치료와 약침치료를 제가 임상적으로 같이 병행하는 경우에 그 효능 효과가 좋다고 유의성이 있다고 제가 좀 보고 있는데, 어, 뭐 머리에 있는 백회, 손에 합곡, 발 쪽에, 다리 쪽에 있는 족삼리나 태충, 삼음교혈 등을 제가 좀 취혈을 많이 합니다. 이런 혈자리에 침치료, 그리고 그 화를 낮춰줄 수 있고 몸의 진액을 보강해 줄 수 있는 약침 치료를 함께 병행을 하면 제가 치료 효과가 좀 더 높다는 것을 확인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침치료와 약침 치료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약재 중, 한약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공진단 복용입니다. 어, 공진단은 아, 갱년기 증상이신 분들 아무에게나 다 복용하시지는 않습니다. 갱년기 증상도 증상이 심하신 분들이 있고 갱년기 증상이 있는데 내 몸 기력이 더 약해지면서 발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공진단은 이 다음번에 해당하는 분들에게 맞는다고 볼 수 있는데요. 공진단 같은 경우에는 신장과 간의 기능을 좀 기운을 보강을 해주고 그리고 몸과 마음을 좀 안정시켜주면서 소통을 강화시켜주는 한약이기 때문에 이런 공진단을 좀 복용하시면서 좀 갱년기 증상이 내 몸이 약해져서 더 심하게 발생되는 분들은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요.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이런 다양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